주아가 안 왔어요? 주아가 안 왔어요. 아연이 미안. 기도합시다. 우리 더블유알씨를 알씨를 눈앞에 두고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을 준비하며 어떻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확실한 언약을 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절대적인 방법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 응답을 누리며 미래를 준비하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방법. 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복음, 복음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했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왜 노예 생활하느냐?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이 뭔가를 확실히 그 사람들이 각인시키는 방법이 뭐였냐면은, 그래, 양피 바르는 그날, 문설주에 대해 양의 피 바르는 그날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역사를 했어요. 거기서 완전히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랬는데 또 하나님께서 또 바로 왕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을 하는 거예요. 군대를 이끌고 그리고 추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홍해바다에 앞에 놓여 있었던 거예요. 홍해바다 앞에서 이제는 진퇴양난의 길이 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왜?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고. 자, 왜 이래야 되느냐 이거지. 그 시간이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는 시간이요. 홍해바다에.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걸 모르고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막 그런 사건들이 오늘 일어나고 있는데, 자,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미리 약속을 하셔요. 그냥 행하는 게 아니야. 미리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대로 진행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과거의 약속을 우리가 잃어버리면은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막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미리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될 걸 다 약속하셨어요. 자, 창세기 삼십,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뭘 믿지 않느냐면 늙어가는데도 아들을 안 주니까는 그걸 믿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후손들이 사백 년 동안 객이 될 것이다. 그래서 사백 년 동안 객이 될 것이다. 창세기 십오 장에 약속한 거라니까. 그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나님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모세를 불러가지고 뭐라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구해오라는 거죠. 어떻게 구할 것이냐? 피바르는 그날 빠져나올 것이다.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어렵게 에? 에, 그러한 모든 것들을 경험을 하지만 그래도 피바르는 그날 빠져나올 것이다. 이 약속하신 거예요, 미리. 그러면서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을 때에 광, 그 뭐냐 바다 곁에 거기에다가 뭐를 쳐라? 장막을 쳐라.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는 누구요? 애굽, 애굽의 바로 왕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광야에 갇힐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수긍을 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게 돼요. 하나님은요, 미리 약속을 주십니다. 미리. 그 지금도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약속하셨어요, 안 했어요? 승아야, 했어, 안 했어요? 했잖아. 근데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전혀 상관없이 지금의 삶 속에서 우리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약속에 대한 언약을 내가 짝짝 붙잡고 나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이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 잃어버려, 다 잃어버려. 그래서 말씀의 흐름을 타라고 유 목사님 항상 얘기하잖아요. 왜 그래요? 미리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안 이루어져. 사백 년 동안 어, 객이 될 거를 얘기했는데, 그래서 그렇게 살으니까 태어날 때부터 태어나 보니까는 노예야. <laughs> 죽고 또 다시 손주들 왔는데 또 노예야. 그렇게. 그러니까 아, 이게 우리의 삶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전체를 보라는 얘기가 있어요. 성경 전체를 보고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를 준비하는 게 바로 렘넌트들이에요. 그렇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고 살아. 그러니까요, 봅시다. 출애굽기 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는 뭐라고 했어요? 애굽의 군대가 바다에 다 장사될 것을 얘기를 했어요. 그 앞에 있는 것도 미리 얘기를 했어. 다 미리 주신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데 잃어버리고 살아요. 내가 삶에 바쁘다 보니까 의식주에 매여서 살아. 의식주를 누가 붙잡고 움직이는지 알아요? 사탄이에요. 근데 우리는 편리주의를 편안하게, 오늘 내가 그냥 오늘 편안하게 살면 돼. 이게, 이게, 이게 사단이 잡고 있는 거예요. 그, 그걸 이용해 가지고서는 완전히 사단을 완전히 하나님이, 아니, 사단이 백성들을 완전히 사람들 멸망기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몰라. 오늘 말씀들도 여러분들이 아, 충격받고 아, 그렇구나 깨달아져야 여러분들이 움직여지는데 그게 안 돼. 하나님 미리 주셔요. 미리 말씀하고 지금도 하나님은 계속 강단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지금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깨달으라니. 언제 세상 또 종말이 오느냐. 모든 민족의 복음의 증거들이 그제 끝이 오리라. 그래서 지금 우리 세계복음화라는 최고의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 딱 세우시고 계속 메시지 주는데 하나도 마음에 감동이 없어. 이게 문제야. 승아, 알았어? 알았지? 어, 이거, 이게 문제야 지금. 정신 차리고 여러분 준비하지 바랍니다. 하나님 미리 약속을. 두 번째는 뭐냐? 절대 불가능한 거. 하나님의 능력이면 절대 불가능한 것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어진다. 보세요. 홍해바다에 앞에 있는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금 환경 속에서 지금 뭐냐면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 두 종류의 사람. 어느 정도였냐면 왜, 왜 우리를 이곳으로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다 죽게 만들 것이냐. 둘 중에 하나잖아. 홍해바다에 빠져 죽든지 아니면 다시 애굽 군대가 지금 뒤를 쫓고 있으니까 저들을 따라가서 애굽에 가서 다시 노예 생활할 건지 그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모세를 죽이고 차라리 우리 새로운 지도자 뽑아가지고 우리 애굽으로 가자. 다시 노예 생활하자. 왜? 소망이 없으니까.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자신들이 끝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요? 모세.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문제 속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될 거예요? 절망에 빠질 겁니까? 기도할 겁니까? 승아는 어떤 사람이 돼야 돼? 기도해야지.
이때 기도한 거예요, 모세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너 언제까지 기도할 거냐? 그 십사 절, 십오 절에 그래. 너 언제까지 기도할 거야? 네가 네가 들고 있는 그 지팡이에 든 손을 갖다가 바다에 내밀어라. 이제 그만 기도하라는 거야. <laughs> 얼마나 기도를 했으면 그만 기도. 하나님께서 기도하지 말고 바다에 내밀어라. 능력이 보일 시간표다 지금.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홍해 바다가 갈라진 역사가 일어났어요. 완전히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그 길을 누가 가? 백성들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때 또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사람들이 입이 찢어져 가지고 할렐루야 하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 건너서 막 찾아가고, 아이고, 그렇게 인간이 이렇게 간사해요. 응? 자, 여기에 세 번째, 하나님 방법, 왜 이렇게 했느냐 이게. 거기에 대한 절대 이유를 찾는 거예요. 저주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요. 근데 보면 여기서 내가 느껴진 것이 뭐냐면, 피바를 그날 빠져나오니 충격받았지. 이게 충격을 받았지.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움직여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 계획과 그 스케줄을 하나도 생각 못한 거예요. 누구만 알고 있었냐? 모세. 거기에 또 여호수아, 갈렙. 요 세 사람 외에는 애굽에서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지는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이 비밀을 가진 사람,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돼야 돼요. 이번 더블유알씨 때 정말로 영적인 힘을 얻고 여러분들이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에? 그래, 그래야 돼요. 우리 너무 너무 지금 그냥 현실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요. 뭐가 저주냐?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 거, 그것 자체, 그것도 저주지만 진짜 저주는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게 저주예요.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세상에 빠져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그게 저주라. 그게 문제예요. 왜 하나님께 이렇게 하셨느냐? 진짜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열방에게, 모든 민족에게, 전 세계에 알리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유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걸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열방에 증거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그 지금 힘들고 아프고 이러면서 할 때에 본인들은 충격받겠죠. 아, 암이다. 나 죽을 병에 걸렸구나. 근데 그거를 위로해주고 그게 아니요. 저는 항상 하는 게 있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너, 너를 당신을 치유하실 것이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해서 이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위로 얘기를 지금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복음을 알고 나서는 그런 위로, 위로의 말을 안 해요. 뭐라 그러냐? 거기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 그걸 찾아라. 그 이유가 뭐냐? 병 고치고 안 고치고 그것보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거다. 그래서 병든 현장 다 보니까 병들어 보니까는 그냥 완전히 그냥 병원에 다 병든 환자들 투성이고 막 다 완전히 암 걸린 사람 다 암, 암 환자들만 들어와 있잖아요. 봤냐? 살리는 것이다. 그 붙잡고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붙잡고 기도. 그래서 전 세계에 알려지는 게 이게 바로 세계복음화요. 내가 가서 세계복음화 가지고 선교사 파송해가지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가만히 요즘에 미디어 전 세계 다 통하게 돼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러시아 전쟁 일어나고 있는데 전쟁 보고 시, 뭐지 이게 보면은 막 그냥 막 실황 중계처럼 보고 있잖아요. 그런 시대예요 지금. 이게 하나님의 이유예요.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렘넌트는 밖에 나가기 전에 뭘 준비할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말씀 잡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는 그 시간 놓치지 말아라 이거예요. 말씀 놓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래야 그 시대를 살리는 모세처럼 쓰임 받을 수 있어. 알았어요? 그걸로 기도하는 거다. 이게 삶의 리듬이 타진다는 것은 막 이십사 시 기도, 이십사 시 말이야 기도만 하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요. 공부하면서도 공부에 대한 이유를 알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내가 공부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공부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에? 승아야, 기도하는 거야? <laughs> 공부할 때 그렇게 하는 거야. 공부할 때도 그렇고 이게 이십사 시요. 그리고 주일날은 더욱 집중해라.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라. 좀 일찍 와가지고 묵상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예배 준비하고 성경도 한번 읽어보고 그러고서는 아, 오늘 아, 이런 말씀을 주시겠구나 하고서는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할 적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미리 예습을 하잖아요. 예습을 하면 훨씬 더 이해, 이해가 빨라. 선생님이 가르칠 적에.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말씀도 그렇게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때부터 하나님이 진짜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진짜 응답. 내가 공부 일 등하게 해달라고 하는데 기도해서 일 등 했다. 그게 진짜 응답이 아니에요. 그 너머 것을 보는 게 진짜 응답이에요. 내가 어느 대학교, 최고의 대학교 나와가지고 최고의 어떠한 그, 예? 직장에 들어가서 일하고, 그게 응답이 아니라, 그게 진짜 응답이 아니라니까. 진짜 응답은 그 너머 것을 보는 응답이요. 뭔지 알아요? 너머 것을 보는 거요. 그러면은 이때부터 뭐냐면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진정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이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보니까 제자들만 왔나 봐. <laughs> 제자들만 왔나 봐. 오늘 말씀 중요하지? 그렇지? 앞에 놓친 거 들어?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알아듣게 하시고 실제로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소중한 렘넌트들로 하나님 앞에 시대를 살리는 중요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